오케이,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겠죠? 어, 일단은 뉴슈마. 어, 사실 뉴슈마 여섯 개로 하면은 내가 맨 절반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 뉴슈마 갑니다. 뉴슈마. 지금 이제 미션이 들어왔는데 특이한 미션이에요. 맵 이름을 보기 전에 어떤 맵, 어떤 버전 맵이 걸릴지 맞추면 되는데 시작부터 맞춰버렸죠? 좋아요. 뉴슈마를 선택했고 뉴슈마가 나왔습니다. 잭파님 안녕하세요. 진짜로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뉴슈마 하면은 절반은 먹고 들어갈 수 있어요. 매번 그런 건 아닌데 정말 뉴슈마가 많아서 또 너무 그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 맵을 할지. 기다리기 귀찮네. 쏘지 마라. 나 솔직히 버섯 안 줄 줄 알았어. 끝났는데 어 예. 어 어 어 어 어. 아. 오케이. 오케이, 다음 맵. 사실상 어, 뉴슈마를 하고 싶긴 한데 어, 한번 색다르게 색다르게 슈퍼마리오 원 한번 가봅시다. 매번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인 거죠. 매번 원 갑니다. 슈퍼마리오 원. 과연? 예, 역시나 뉴슈마구만. 뉴슈마를 하고 싶었지만 너무 뉴슈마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안 한 거지만 이렇게 나와주면 씁쓸하죠. 진짜 뉴슈마만 하면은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니까. 왜 이렇게 멀어 이거. 설마 끝나니? No! 어디가. 일단 기다려야 되나 보네. 지금인가?
오케이. 오케이, 다음 맵. 아, 뉴슈마 하고 싶지만, 아, 월드 한번 해봅시다. 월드. 사실 뉴슈마나 월드가 좀 많긴 한데 월드 한번 가봅시다. 트롤. 월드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, 이야, 나 월드인 줄 알았어. No. 하필 슈퍼마리오 쓰리가 나오네. 쏘지마! What? 야, 진짜 이 피점프인가? 아니, 아닐 것 같은데? 어우, 어우, 예우. 터진다! 어우, 운 좋게 살았네, 저 친구. 잠깐만, what? 그만 떨궈, 친구들. 아, 좀 가속 좀 받자. 너 좀 일로 와봐. 혼 좀 나야 돼. 요. 길이 안 뚫려 있나요? 뚫려 있네. 요. 잠깐만. 끝나냐? 검은 색깔 화면 나오면서 끝날 텐데. 그렇죠? 잠깐만. 요. 다음은 뉴슈마 갑니다. 뉴슈마. 찍기 힘드네. 뉴슈마. 오케이, 뉴슈마. 뉴슈마. 월드네요. 젠장. 아, 스프링 잡아야 될 것 같은데.
지금 스프링을 잡고 있어야 될 텐데. 아, 아니다. 안 잡아도 되네. No. 여기야말로 정말 잡아야 되는 건가? 오케이. 어, What? No. 아, 이거 그냥 가도 되는데? 뭐지 이거? 가세요 제발. 아, 이걸 못 가냐? 말이 돼? 어, 진짜. 야, 여기서 스프링이 필요하다. 아하, 필요하다 여기서. 오케이. 오케이. 뭐 나오니? 방금 왜 숙여졌지? 역. 쭈님 간식 먹는 고양이님 안녕하세요. 오케이. 그 다음은 음... 슈퍼마리오 원 한번 다시 해볼까? 슈퍼마리오 원 한번 가봅시다. 아헤이, 역시나 유심하구만.
Oh no!
<laughs> 와우! 이게 바로 운이다. 아, 무슨 일이 지나간 거야? 얘네들 타이밍이 근데 밑으로는 절대 못 쏘는데?
오케이. 왼쪽 위가 뚫려 있었다. 네, 뭐 별 의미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오케이, 이제 마지막이다. 지금 단 한 번밖에 못 맞췄는데, 음, 역시 다시 한번 유슈마를 가야 되나? 역시나 유슈마인가? 역시나 믿을 건 유슈마. 과연? 아하, 유슈마. 이 스택 쌓았군요. 이 스택. 결과적으로 총 유슈마만 만약에 제가 했다면은 재미없게 사 스택을 했겠죠? 쌓았겠죠? 아하, 무적을 이용해서 많이 왔는데 제길. 게임은 안 끝났지만 사실 미션은 끝났기 때문에 빠르게 후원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천 원 후원. 제 운을 테스트하는 그런 미션이었는데 어, 뭐 여섯 개 중에 두 개면은 뭐 나쁘지 않네요. 끝. 끝났다. 요. 감사합니다, 양승님. 색다른 미션이었어요. 맵이 전체적으로 금방 끝났어.